입구로 아예 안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트라는 게 들어오면은 직접 물건을 픽업하셔가지고 카운터에 갖다 주셔야 되는데 일단 안 들어오고요. 문 밖에서 불러요. 잠깐 나와봐봐. 아이, 잠깐 나와봐봐. 그러면 안 나갈 수도 없잖아요. 손님이 부르는데. 아, 나와보라니까. 그럼 네, 무슨 일이에요? 나가보면 저기서 소주 한 병이랑 그다음에 마요네즈 하나랑 초장 하나만 갖다 줘. 그리고 10,000원짜리를 딱 줘요. 카드를 주거나. 그러면 진짜 거의 셀프 서비스처럼 거의 로봇 맨키로 가가지고 아유 골라서 갖다 줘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시장통이다 보니까 저희 매장에서만 이제 물건을 구매하시는 게 아니고 다른 매장에서도 물건을 구매하신 상태로 저희 매장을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 매장은 이제 저희 물건을 2만 원 이상 사게 되면 이 가까운 지역에서는 저희가 무료 배달을 해드리거든요. 무료 배달을 해드리는데 다른 데서 이제 구매한 것도 같이 해달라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딱 그 류승범이 얘기한 그 영화에 부당거래 권리가, 이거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고 매번 해주다가 저희가 한번 이렇게 딱 거절을 하게 되잖아요.
네, 부당거래. 네.
그러면 엄청 화를 내세요. 아, 어떻게 이럴 수가, 나 여기밖에 안 오고 다른 마트는 가본 적도 없는데 니들이 어떻게 이렇게 하냐. 나 오늘부터 다른 매장 갈 거다. 딱 그렇게 으름장을 놓으세요. 근데 솔직히 마음이 좀 아프죠. 우리는 좋은 마음으로 해드렸던 건데 그게 당연한 게 사실 아니잖아요.
당연해지는 순간 고마움이 사라집니다.
그렇죠. 여기가 좀 시장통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나이대가 좀 있으신 분들이 좀 많으세요. 거의 60대가 막내시거든요. 그 60대가 막내신 분들이니까 제가 지금 나이가 30대니까 저는 거의 뭐 자식벌로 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마트 딱 오셔가지고 술 약간 좀 취한 상태로 딱 오셔가지고 그냥 저희 직원들한테 계산하면 되는데 꼭 사장 부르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 직원들한테 아, 사장 나오라 그래. 아, 사장 나오라 그래. 사장님 혹시 어떤 일이세요? 아, 나랑 의형제야. 아, 우리 동생이니까 사장 일단 나오라 그래. 그러면 직원들은 큰 일인 줄 알고 저한테 막 전화를 해요. 아니면 사무실 올라와서 아, 사장님 어떤 손님이 누구 찾습니다. 무슨 일이야? 아, 그냥 일단 나오래요. 그럼 저는 이제 아, 어떤 고객 클레임이 걸렸나? 아니면 어떤 중요한 문제가 있나? 그래서 허겁지겁 가요. 밥 먹다가도 막 내려가고 허겁지겁 가요. 그러면 아유, 우리 동생 왔냐고 하면서 아, 내가 이거 뭐 하나 사러 왔다고 그래서 근데 온 김에 아유 동생이랑 얘기는 좀 나누려고. 아, 이런 분들이 진짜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내가 왔을 때는 사장님이 직접 나와서 나를 상대해야 된다.
네. 아, 좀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근데 보통 그런 분들은 맨정신에 그러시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아니 무슨 시장에 있는 마트에 와서 대접을 받으려고 해요.
근데 꼭 맨정신은 아니고 술이 좀 들어가셨을 때, 좀 알딸딸하게 술이 많이 들어가셨을 때는 사람이 좀 텐션이 좀 많이 up되잖아요.
참. 네. 네. 네.
그런 경우에 꼭 해가지고 아유 다음에 꼭 술 한잔 하자고 이러면서 좀 그러시는 분들이 좀 있죠. 아, 또 약간 아까 뭐 입구 얘기했던 것 중에 또 비슷한 게 또 뭐가 있냐면 입구 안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 또 뭐가 있냐면 여기서 밖에서 담배를 피다가 이제 내가 어느 건물 안에 들어갈 거면 담배를 꺼야 되잖아요.
화장실, 네, 뭐.
근데 이게 불 붙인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아직 장초신가 봐요. 그러면 사실 밖에서 담배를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매장 들어와서 이제 구매를 하면 되는데 이걸 피는 건 그대로 계속 피고 싶고 근데 이 시간에 물건도 구매하고 싶은 욕구가 같이 합쳐진 거예요.
네. 네. 네.
마치 교집합처럼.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고야, 입구에서 담배 이렇게 딱 피고 계시면 이렇게 자동문이 있잖아요. 마트는. 자동문은 딱 안 들어 밖에서 피시면서 말로 저 소주 한 병이랑 그 다음에 그 뭐야 과자 그 꼬북치 갖고 와, 꼬북치. 그럼 결제할 때 어떻게 하냐면 담배 이렇게 피면서 손만 이렇게 집어넣어서 카드 줘요. 이걸로 계산해? <laughs>
아, 진짜 대단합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담배꽁초 뭐 그냥 가져가시는 사람 본 적 있으세요? 꼭 매장 앞에 그 입구에다 땅에다 떨어뜨리고서 딱 발로 찌직찌직하고 그러고 가세요. 여기는 금연구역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얘기가 좀 안 되는 게 건물 어떻게 냉정히 되면 건물 바뀌니까 그렇잖아요. 이 사람들이 좀 건물도 안 들어갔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이거 뭐 길이 니네 거야? 뭐 이렇게 얘기.
이 귀 눈에 거야? 여기가 뭐 금연구역이야?
네.
눈에 매장 아니 금연구역이지.
이렇게 얘기해요?
뭐 그래요. 바로 눈에 핏대 딱 올라가요.
네.
근데 여기서 그냥 내가 알았다고 해야지 여기서 내가 반박을 한 번 더 하잖아요.
네.
야, 너 나와봐.
네.
바로 이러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아, 네, 알겠습니다. 이러고 그냥 보통 말죠.
진짜 마트 하려면 싸움 잘해야겠어요. 정말로.
에이, 아니라니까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런 케이스는 1%다.
아, 네. 네. 네.
99%는 다 좋은 손님분들이세요.
근데 1%인데 나랑 맞닥뜨리면 이게 100%잖아요.
<laughs> 뭐 그렇긴 한데 어떤 역할도 많이 하고 있냐면 동네 마트들이 택배 대신 맡아주기, 아니면 어떤 물건 대신 맡아주기, 이런 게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laughs> 맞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중요한 택배가 오는데 이게 지금 착불이라서 사람이 없는 데다가 물건을 놓을 수가 없다. 누군가는 받아서 돈을 지불해줘야 되는데 내가 돈 줄 테니까 여기서 대신 물건을 좀 맡아달라. 뭐 그런 거. 근데 그게 참 애매한 게 거절하기도 좀 그렇고 받아주기도 좀 그렇고. 근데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마트가 그런 걸 다 해주는 문화가 있어요. 이제 막 장을 이제 막 보시려고 해요. 근데 본인이 약간 신선함이 유지가 돼야 되는 품목이에요.
<laughs> 네.
약간 냉장이나 냉동이 유지가 돼야 되는 품목이야.
네.
그럼 처음부터 매장 저희 마트에 딱 오셔가지고 아, 이거 밖에서 산 건데 잠깐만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을 수 없겠냐. 그러고 1시간 동안 시장장을 다 보시고 나서 마지막에 그걸 딱 가져가세요.
그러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죠.
비닐봉지 돈 받냐 안 받냐 이거 갖고 좀 언쟁이 있어요.
아, 비닐봉지는 진짜 머리가 어질어질한 게 이게 또 과거형이 있고요, 현재형이 있어요.
<laughs> 네. 네. 아, 네. 네.
마트 봉투 역사가 과거형이 있고 현재형이 있습니다. 이게 뭐가 있냐면 과거에는요, 마트에서 봉투를 일정 금액 받으면 줄 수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봉투 하나에, 지금도 편의점은 그렇게 하죠. 봉투 하나에 뭐 20원, 30원 이렇게 받고 그냥 봉투를 드리잖아요. 그때는 아유, 야, 20, 30원 왜 받냐. 근데 그게 법적으로 정해져 있거든요. 그 돈을 안 받으면 안 돼요. 무조건 돈을 받아야만, 왜냐면 또 안 받고 나서 그걸 만약 신고하게 되면 저희가 벌금을 냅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이렇게 정해진 거예요. 근데 그거를 마치 매장이 이 단돈 20, 30원을 벌려고 나한테 돈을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걸 왜 받냐라면서 화를 내세요. 근데 그때는 그나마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되게 좋았던 시절이에요.
좋았던 시절이라고요?
왜냐면, 아, 그럼요. 지금은 아예 나라에서 법이 바뀌어서 몇 평 이상의 마트 매장들은 아예 봉투를 못 주게 되어 있습니다. 10리터가 310원이고 20리터가 620원인데 20원, 30원도 아, 그거 돈 받냐고 하시는 분들이 봉투 하나 600원, 620원 돈 내려고 하면은 눈에 쌍심지를 키십니다. 눈에 불이 들어와요. 물건을 막 이렇게 고르셔가지고 아, 봉투 필요하세요? 딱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럼 들고 가냐 이 새끼야?
<laughs> 이렇게 얘기한다고?
<laughs> 아니 그러면 진짜 넥슬라이스를 한 대 딱 하고 싶을 정도로 진짜 화가 막 딱 올라올 때가 있어요.
<laughs> 아니. 네.
제 지인분들은 이런 경험도 있었대요. 매장을 운영하는 친구인데 어서 오세요라고 하자 오면은 어서 오세요 하는데 천천히 갈 거야 인마.
마트에 음식 많이 팔잖아요.
그쵸, 많이 팔죠.
그거 맛을 물어보는 사람 없나요?
아, 많죠.
있어요?
아니 뭐
아니 그러니까 이게 생각하는 빌런들이 다 있네요.
아, 있어요. 아, 이게 어떻게 솔솔 다 나오네?
<laughs> 아니, 아 설마 이런 사람도 있을까 하면 다 있네요.
<laughs> 아이고야, 이거. 아, 이게 이렇게 맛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예를 들어서 이거 오뎅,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장 흔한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오뎅이 1,000원짜리예요. 근데 어떤 오뎅도 1,000원짜리인데 이 오뎅 두 개가 메이커가 달라요. 그래서 얘는 CJ 거고 얘는 대림 거예요.
음.
두 개 다 1,000원이고 두 개 다 비슷한 거잖아요. 뭐가 더 맛있어요? 이 둘의 차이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봐요. 아무리 마트 사장이라도 그걸 다 먹어볼 수는 없어요. 그러면 저가 할 수 있는 대답은 뭐냐면요. 가격이 비슷하기 때문에 맛도 비슷할 겁니다. 큰 차이 없을 거예요.
오.
비슷한 건데 똑같은 부침가루인데 이 부침가루가 돈이 한 200, 300원 더 비싸요. 그럼 뭐가 더 좋아요? 비싼 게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근데 그냥 아, 그렇구나라고 대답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떤 분들이 있냐면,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맛이 어때요? 라고 물어봐요. 이 물건을 갖고 오셔서. 그러면 나는 사장님 죄송한데 저도 안 먹어봤어요 라고 솔직하게 대답을 하잖아요. 그러면 마트 사장님 뭐 그것도 안 먹, 그것도 몰라. 아씨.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별거 아닌데 마트 사장이라고 다 먹진 못하거든요, <laughs> 여러분들. 동전 결제하실 때 동전을 그냥 테이블 위에 딱 놓으시면 되는데 던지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이게 동전 던지는 게 뭐가 문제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막상 그걸 카운터에서 받아보면 기분이 조금 안 좋아요.
네.
그러니까 안 좋다는 게 막 엄청 분노가 일어난다, 화가 난다 막 이런 건 아닌데 굳이 이렇게 기분 나쁘게 던져야 되나? 마트는 이 손님들이 줄 기다리는 걸 극도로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줄을 조금만 기다리더라도 조금 기다릴 줄 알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화관 가서 티켓을 예매하려고 하더라도 내 앞에 사람들이 있으면 그냥 기다리잖아요. 마트는 내 앞에 사람이 한 두세 명만 있어도 어디로 계산해야 빨리 계산하나 바로바로 파악하시고, 앞에 뭐 계산하는 사람들이 뭔가 민기적거린다, 느릿하다 그러면 표정부터가 미간에 힘을 딱 주고 뒤에서 이렇게 쳐다봐요. 언제 빨리 내 계산이 되냐 막 이렇게 딱 쳐다보세요.
네.
그러면 앞에서 캐셔 하시는 분들은 그 눈총 때문에 긴장돼가지고 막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또 이게 더 나아가서 또 한마디 하잖아요.
그 빨리빨리 좀 합시다. 막 그리고 거기까지면 괜찮은데 어떤 분들은 뭐가 냐면 저 이거 하나인데 저 먼저 계산하면 안 돼요? 뒤에서 그러세요. 아, 나 콜라 한 병인데 먼저 계산하면 안 돼요? 근데 우리 입장에서 아, 나야 먼저 계산해주고 싶은데 내가 이 사람 먼저 계산해주는 순간 지금 계산하는 사람이 저를 또 쌍심지 켜고 쳐다봐요.
음.
아니 순서가 있는데 왜 날 먼저 안 해줘? 저 사람을 먼저 해줘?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저희 순서대로 할게요. 순서대로 할게요. 죄송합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보통 하죠. 보통 그렇죠.
음.